저 저 계속 돌아가고 나중에 뭐 편집하면 되니까.
강사 쓰면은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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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번 생각해 보는 거고, 아니면 뭐, 어쩔 수 없는 거고. 맞죠? 어, 그 다음에 우리가 뭐, 요 나머지는 무슨 용도로 쓰는지 궁금하잖아요. 궁금하죠?
네, 궁금하네.
예. 일단 강의 이어가지. 이제 강의는 이제 계속 이런 식으로 시작될 겁니다.
이게 어, 이거는 이제 어, 그래가지고 일 층도 바로 영상을 하고. 지금 근데 기간은 일단 임의로 잡아놓은 거거든요.
예, 예.
그 날짜는 날짜랑 시간은 그때 회의했을 때 얘기한 거로는 두 시에서 네 시가 괜찮다고 하셔가지고 일단 두 시간 가정으로 짜놨고요. 다해 가정.
이거 한 몇 명 정도 예상됩니까?
인원은 지금 네 명 정도로 잡아놔서 일단 할까 싶어요. 너무 많아도 뭐 괜찮다고 하시는데 나이대가요.
나이대는 어떻게 되시는데요?
이게 모집을 해봐야 됩니다. 일단 오십 대도 있으시고 영상 뭐 편집하고 하시고 뭐 하시는 분들 있거든요.
네네.
그래서 좀 더 배우고 싶다 하셔서 이제 이렇게 교육을 해서 이제 뭐 그때도 얘기했던 저희 센터 홍보도 좀 하고 이제 그분들이 이제 혼자 사시면서 혼자든 뭐 자립생활을 하시면서 그런 영상을 만들어서 다른 사람들도 그런 걸 보고 아 나도 이렇게 할 수 있겠다.
네네. 네네. 이거는, 이거는 이제 이번에 또 제가 이제 만들었는데, 처음에 그 자료 나가지고 이제 사진 주사는 있고, 요거는 이제, 이제 일 강, 일 강 이제 강의, 강의 내용 이제 대충 이제 해놓은 거거든요.
네.
그게 이제 화면에 이제 비춰져 가지고 이렇게 하는 내용이고.
네. 어, 피피티 못 만드신다고 하셨는데. <laughs> 예.
일 강, 일 강에서는 이제 뭐 기초 알기나 해가지고, 그리고 이제 그 휴대폰에다가 키네마스터 좀 깔고, 그 깔기 전에 이제 인터넷 이제 블로그나 인스타그램, 유튜브 이렇게 전체적으로 에스엔에스 이제 기본 정보 좀 알고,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키네마스터를 깔고, 그 다음에 사진이랑 글로 편집할 수 있는 방법을 한번 배우고, 그 다음에 이제 이 강에서는 뭐 기획이랑 촬영, 편집 이렇게 해가지고 기획, 촬영, 편집을 할 수 있는 이게 영상을 만들기 전에 어떻게 방법이 이제 이루어지는지 조금 더 생각을 좀 더 강조를 해가지고 이것도 이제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영상 만들기, 그 만들고 영상을 만들 때 앞에는 사진하고 이제 글만 했다면 뒤에는 이제 영상으로 하는데, 영상을 하면서 이제 그 안에 부수적으로 더 넣을 수 있는 부분을 이제 넣어가지고 하는 방법도 같이 이제 이제 보고, 휴대폰, 휴대폰을 만질 줄 아시면 웬만하면 이제 뭐, 어, 이것저것 누르고 이 정도 다 하실, 하실 줄 아실 거라 생각하고, 그리고 이제 장애 있으신 분들 내가 볼 때는 보통 이제 다리가 불편하신 분 오지 손이 불편하신 분 오지는 않, 않을 겁니다, 보통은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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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러니까 그 이제 제가 얘기를 했을 때 웬만하면은 아, 아마 그 이, 이해가 되시, 되시겠고, 그리고 이제 피피티 자료를 만들어 만들어 올 때도 제가 좀 신경을 좀 써가지고 지금 이제 일 강은 일 강은 좀 신경 이제 예, 이 일 강 자료에 신경 썼는데 이제 이 강, 삼 강, 사 강부터는 좀 이제 생각을 좀 더 해봐야 될 것 같거든요.
음.
그때도 그래서 봐가지고 제가 이제 카메라 이제 카메라를 돌려가지고 이제 영상을 이제 이왕이면 한, 한 개 찍어가지고 <clears throat> 이거는 제, 제, 제 자료로 쓰든지 아니면 또 다른 이걸 또 편집을 해가지고 또 다른 뭐 교육 자료를 만들든지 이런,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그렇게 제가 쓰,
네.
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.